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건축과입니다. 제가 직접 건축과 재학생, 졸업생분들과 함께 건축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부천대학교 건축과 재학생과 졸업생분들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축과 13학번이고요. 현재 기성건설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병화입니다.
현재 빛가올 구조 컨설팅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찬회입니다.
4학년 전공 심화 과정을 하고 있는 김신우입니다.
건축과에서 실습조교로 근무하고 있는 전민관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각자 전공하신 분야가 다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요. 간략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는 먼저 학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건축과는 건축 법규 안에서 본인의 개성을 뽐내며 디자인할 수 있게 학생들의 창의력을 극대화해주는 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축과에서는 크게 설계, 구조, 시공 세 가지 과목을 배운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공법, 재료, 품질, 적산 등을 포함한 시공 과목을 흥미롭게 공부했습니다.
구조 분야에서 학교 강의 내용은 주로 철근 콘크리트 재료역학과 건물 골조에 대한 내용들을 배웁니다.
네, 설계 분야에서는 기초적인 설계 프로세스부터 현장 중심형 실무를 통해 예비 건축사로서의 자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더 나은 건축 아이디어에 대한 노하우를 익힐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부천대 건축과에서는 건축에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 학과의 최대 장점은 뭘까요?
원하는 진로에 맞게 담당 교수님들이 든든한 멘토가 되어주신다는 점인데요. 취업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교수님들께서 자세히 알려주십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여건을 잘 마련해 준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건축 프로그램의 운영 방법뿐 아니라 자격증 취득 관련한 수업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졸업 후에 취업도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일상 속에서 건축 공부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길을 가다가도 주변 건축물을 보고 디자인적 요소 및 구조적인 요소 등을 자연스럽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교님은 최근에 건축산업기사 자격증을 96점으로 취득했다고 들었는데요. 비결이 뭔지 후배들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축 산업기사는 다른 자격증과는 다르게 실기시험에서 평면도를 보고 단면도 2개, 백은도, 창호도를 작도해야 하는데요. 공부할 때 머릿속에 그 공간을 상상하고 구획하는 과정을 거치며 하루에 한 세트씩 꾸준히 작도를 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취업 비결에 대해서 한마디씩 말씀해 주세요.
저는 교수님들께서 취업할 때 준비 과정을 일일이 도와주셨는데요. 하나하나 교수님들과의 상담을 거쳐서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저의 취업 비결은 3학년이 되면 사회수요 맞춤형이라는 특수한 반에 진학할 수 있는데요. 다른 학우들보다 먼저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고 강의 내용도 실무 위주의 수업이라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천대학교 건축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재학생, 졸업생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부천대학교 건축과는 현장 밀착형 교육을 바탕으로 견고한 건축교육 전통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